아, 이게 호랑이 하니까 너무 눈에 띄어.
어, 이렇게 세 명 팀이네. 갑시다 갑시다.
뭐야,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석탄 석탄.
아, 갑시다. 김씨들 이래 김씨들.
어떻게 던져, 어떻게 던져?
우클릭 우클릭. 어? 자기.
까지만 해서 던져줘요. 던져줘.
아니, 그냥 못 던져.
아, 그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이 펀치 맞는데 누가? 아, 어, 누가 팔았어? 누가 팔았어? 아니, 누가 팔았어? 뭐야, 개사기 캐릭. 아니, 개사기 캐릭 있는데? 뭐야 이거 우리 새끼 이거 이거 이거. 아!
비용이 깡패네.
누가 요즘 시대에 맨손으로 써요?
아, 뭐야?
제가 늦게 가서 막아요.
어, 여기.
안녕히 계세요,
안 돼!
혼자 자살하시는데 저분.
아, 이거 안 돼.
넌 못 지나간다.
표지판 중간에 갑자기 튀어나오네.
팔이 없어.
없으면 뺏어와야죠.
밑으로 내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평화롭게 기차를 운행합시다. 이거, 아, 안 되겠네, 이 트롤들.
뭐야 이거 이거. 아, 미친.
자기
졌다.
이겼다. 여튼 이김.
나 화살 한 삼백 대 맞음. 아. 아, 재영 오빠가 트롤했어.
근데 어디가 상대? 어, 들어갔다. 일골. 나이스. 누가 넣는지 봐보자.
이거 제가 넣었어, 제가.
아, 스모치.
Good. 팀이 누구야? 자기랑.
안 돼!
아, 자기랑 조림이구나.
들어가면 안 돼! 막아!
하나 때려 일단.
날라가기! 아이씨.
뭐야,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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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이제 알았어.
잘한다. 아니, 사람을 공격하네.
오, 조졌다. 슛!
공
아! 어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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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 막다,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누가 나 때린 거야, 씨.
달려!
아, 안 돼, 안 돼!
아, 씨.
분명 기절 중.
크로스 올려, 크로스 올려! 크로스 올려!
아니, 그거 나중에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Jugada con Braulio, qué buena devolución. La oportunidad, gol.
아, 좋은 어시였다.
아, 지친다.
아씨.
이 사람 이미 공이 문제가 아니야.
이 제기랄. 가자.
가자! 아, 야, 이쪽이 아니야.
어, 내가 놓는다, 내가 놓는다. 아,
인정.
어, 이제 리스님 우리 팀이에요.
기력이 어딨어?
아,
기력 왼, 왼쪽 위에요. 왼쪽 위에.
누가 나 들고 가고 있어. 조님이 나 공 대신에 나 들고 가고 있어.
아, 나 공인 줄 알았는데 왜 견우님이?
오, 오, 도망쳐!
안돼.
나이스.
바로 날라가기.
야!
<laughs>
안돼! 안돼!
어, 방해하지 마세요. 방해하지 마세요, 견우님.
그렇지, 그렇지. 수비하니까 되네. 달려, 달려. 일단 달려. 날라가기.
아니야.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아.
안돼.
아.
깨비.
내 거라.
어, 아씨, 아씨. 저 마킹한 것 같은데. 어, nice, nice, nice.
나 때린다. 야, 나 빨리 넣어버려. 아, 아, 견우님 나, 나
오케이.
비켜라. 아이고, 아파.
나도, 나도 봐. 나 창문에 나도 봐.
되나? 아. 어. 아, 나 마지막 경기 너무 박빙이었다, 이거.
아,
나 머리라도 나오게 해줘.
아, 대학생 좋았다.
어. 와, 리스님, 아이비니 그 나와서 놓으세요.
아, 자기야. 아, 내 머리카락, 나 머리카락 다 뜯겨. 사장님이 내 머리카락 다 뜯겨.
아,
와.
오, 들어갔어.
자기 아이비님이랑 잘 놀던데.
아, 나 머리카락 다 빠졌어. 야, 제트킥.
아,
그 잡고 있으면 어떡해.
아, 이게, 이게 실패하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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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진짜, 씨.
아, 아무리 때리지 말라고.
이 대 일만큼 붙었는데도 이겨.
아, 내가 상문이 때렸어.
전혀 맞았어.
아무 때린다고.
가자, 재영아, 가자.
안 돼!
내가, 내가 막을게.
아씨.
너 가, 재영아, 너 가.
아니, 수비 진짜.
아,
아, 징님 에임이 안 좋네. 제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근데 날릴 수밖에 없.
어, 됐다.
아, 근데 이게 딱.
어, 기절이 함정에 돼 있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아, 난 놔둬요, 견우님. 난 놔둬.
안 돼요, 못 가요.
아!
아.
하는데.
아, 맞았어. 아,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아,
아! 공주.
이십 매매예요.
날 잡지 마.
됐다 됐다. 아, 비켜 비켜 수달.
잡아 잡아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안돼!
야, 린이 달려 달려.
아씨.
내가 봤을 때 머리숱이 다 없어졌다.
안돼.
아, 못 던지면 어떡해.
내 거야. 비켜 비켜. 앵도 나를 봐.
아!
아, 미친놈이 나 때리고 있었는데. 야, 야, 거기 있었는데 거기서 제트킥 나 어떡해.
왜 안 때렸어?
그래, 니가 제트킥 날렸잖아, 미친놈아. 아, 진짜 또 기계 던졌네. 와, 정말 못했다.
웃기네, 진짜.
개웃기네. 아리가 다 넣네.
그 맞다, 내가 다 넣었다.
아, 나 너무 아파해.
오, 아마 너 진짜 잘 나왔다. 어, 방패 있다 뒤에. 뭐지?
우와.
아!
너 너 너 너. 아, 아,
패딩했어, 패딩.
여기 뭐야 여기?
나이스.
아니 골키퍼 왜 나와 있어 골키퍼? 근데 나도 중님 거 뺏어야겠다.
오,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일로 와요 중님. 일로 와요 중님. 일로 와봐.
그러니까.
야 골문 열어놨어. 골문 열어놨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야 나 뺏었어 뺏었어.
안 돼.
No, no, no.
아!
아!
어디 있는데? 아니 거기
일로 와!
이거 뭐야?
이거
마!
거기 막아. 거기 막으면 알았어요? 안 돼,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니라고.
오!
와.
성문이 한 건 했네.
안돼.
어, 야, 이거.
뭐야
오, 나, 나 방금.
와, 방금 제대로였다.
방금 뭐였어?
아니 상문.
아, 아이민이 날 때리면 어떡해요?
아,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쓰레기 잡지 마.
아, 미치겠다, 진짜.
우리 축구?
아!
어, 이거 아닌데?
아니, 아니.
나이스.
아니 강화 나라색이 안 되는 것 같아.
둘이 잘 나왔네.
기절했어, 뒤에서.